임원항의 위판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입찰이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 바닥에 보이는 것은 가자미, 방어, 부시리. 임원항에도 방어 부시리가 많이 잡혀온 것 같습니다. 물가자미, 물가자미가 많이 잡혀요. 방어 부시리. 와, 살아있네. 부시리, 방어. 와, 가오리 어마어마하게 크게 잡혔어요. 여기는 삼척 임원항입니다. 임원항에는 우와, 방어, 부시리. 임원항의 입찰이 완료가 되었어요. 아유, 할아버지가 그냥 십육 분 정도 지팡이 짚고 나오시네. 오늘 입찰 다 끝난 거예요? 네. 배 안 돌아 이제? 네, 돌아요. 돌아요? 네, 돌아요. 계속 돌아요? 배가 아직 들어오고 있다네요. 임원항 한 척의 배가 입항을 하고 있네요. 경남호가 입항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임원항입니다. 그 와중에 한쪽에서는 가자미 입찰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가자미 입찰. 경남호. 무엇을 잡아왔을까요? 아, 가자미. 가자미가 많이 보이네, 그물에. 연안 물가자미 입찰.
이게 저거 보면
임원항도 나무에 가격 적어서 알려주네요.
우와, 이 참치 아니야. 어마어마하네. 다이아나. <laughs> 참치죠? 가오리. 우와, 한 트럭 실어놨네. 임원항은 다섯 시부터 입찰이 시작이 돼가지고 이미 끝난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남아있는 것이 물가자미, 임연수 입찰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척시의 임원항입니다. 칠십 분 중에 낙차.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네. <laughs>
누군데?
아유, 뭐 누구 작년에 봤잖아, 여기서. 작년에 여름에 앉아가지고 수다 떨고 갔잖아.
원래 작년에 본 사람.
잘 계셨어요? 잘 계셨어요? 코로나 안 걸리고 잘 계셨냐고. <laughs>
코로나가 뭐 자꾸 걸릴라 못하나.
뭐 감기인데, 뭐 감기.
감기가 코로나.
<laughs> 오늘은 무슨 고기가 많이 나왔어요?
오늘 고기 안 많이 안 났어.
그래? 아. 이제 배가 이제 끝난 거야?
많이 안 났어.
안 들어와? 어? 배 안 들어와?
아이, 들어와.
무슨 배?
새 집에 청업에.
청어?
새 집에 청업에 많이 들어와.
아, 몇 시쯤에 들어와요? 몇 시쯤에?
한 네 달씩.
여덟 시나 돼야 돼? 어, 청어 많이 잡아오나 요즘?
뭐 많이 못 잡아와도 조금씩 잡아와.
조금씩? 그렇다고 하네요. 그런 와중에 입찰이 완료가 돼서 지금 처리 중입니다. 칠십 분 중에 완료된 물가자미 지금 처리 중, 처리. 들고양이가, 이야, 어마어마하다, 이거.
참치가 엄청 크게 잡히네. 임원항 위판장입니다. 오, 줄돔이네, 줄돔. 오늘 완전 물벼락이다, 저쪽에서부터. 이거는 저거 아니에요? 우와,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은 것들이야.
이, 이런 건 시가 얼마씩 하는 거예요, 이거?
이게 우리 입찰에 칠만 원씩 주사, 칠만 원씩.
어. 입찰가가?
그럼.
또 현장에서는 뭐 십만 원 넘어가네?
십원 누구 저 십오만 원 이상씩 받지.
그죠?
백십에서는.
어. 진짜 살 좋네.
어.
팔 번 중매인 오늘 출동 엄청 입찰 받았습니다. 고등어.
문어도 이래 보관해놓고,
어.
저기,
문어 저장고네.
아침 일찍 와서 봐야지.
그러니까 다섯 시에 딱 도착이 돼야 되네.
응. 거기서 내려봐. 이렇게 보관했다가, 이제, 서울이 뭐 어디서 와서 가져가겠죠.
어. 아, 전국으로.
예.
우와. 팔 번 중매인 문어 저장고. 오늘 첫, 처음으로 공개됩니다. 몇 킬로, 몇 킬로부터 있어요?
이게 일 킬로그램에서부터 삼 킬로그램, A급, A급.
일 킬로에 삼 킬로. 가장, 가장 맛있는 거네.
이게 삼천 문어, 대문어.
삼척 대문어입니다. 요 정도는 몇 킬로짜리 이거?
요거는 일 킬로그램 한 오백.
또 킬로에 얼마씩 나가는 거예요, 이거?
킬로에 지금 입찰에 삼만 팔천 원.
입찰가가?
아, 삼만 팔천 원, 사만 원.
삼만. 어허.
요거는 뭐 한 이 킬로그램.
아, 이게 전부 다, 에이, 어허.
A급, B급. 요거 새파란 거는 A급.
어.
예.
아, 파, 이 표시가 돼 있네.
써 있어. 그 이제 산지 표시를 이제 다 해놓는단 말이야.
아,
그렇게. 이렇게 다 모아놨잖아. 차들이 와서 싣고 가고.
아하.
어.
팔 번 중매인입니다. 임원항의, 에, 역사입니다.
주문, 주문할 사람이 와서 주문하고.
어허. 이게 없다.
이거 있으면 또 와서 싣고 가더라.
아, 저기.
아니, 저, 저, 차, 하루차가 와가지고, 강릉, 주문진, 속초, 아, 와서 가져가더라.
아. 아, 그쪽에서도 올라와요? 어. 강릉 그쪽에서 이걸 가져간단 말이에요?
어, 어.
삼척에서?
속초, 뭐 이런 데.
어.
팔 번 중매인은 삼척 임원항의 에, 가장 오래되신 어르신입니다. 이 지역의 막 역사지 역사. 또 여기 횟집도 일미 횟집도 운영을 하십니다.
어, 어, 일매집도 하고.
여기는 임원항의 입찰 현장입니다. 이 삼척은 여기 앞에 앞바다에서 문어가 잡혀요?
그렇지, 뭐, 다 요 앞바다예요, 다 앞바다.
어,
그래서 여기가 짬이 좋기 때문에 문어가 좋은 거예요.
아,
장호 임원항 문어가 진짜 제일 맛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문어는 장호항, 임원항 문어가 최고랍니다. 자, 계속해서 물가자미, 참가자미 입찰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임원항 위판장 입찰 현장입니다. 야, 갈매기들도 지금 먹이 사냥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와, 갈매기 밥입니다. 와, 우리 어머니가 갈매기 먹이를 뿌려주고 있네요.
아니, 목이 또 얼마나 배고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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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그거 안 펴져?
안 돼.
<laughs> 안 되지?
데려가야 되는데. 어? 데려가야 되는데, 돈 들어야 데려가야 되는데. 돈 들어가면 펴지겠나?
막 펴지겠죠? <laughs> 우리 어머니 완전 허리가 고부라지셨어요.
아프도 안 하니까 자꾸 댕기잖아.
배가 들어온다, 배가. 저거. 엄청 달려오네, 저거. 무슨 배예요?
하나,
어마어마하게 속력을 내고 있는
뭐 살라고? 어?
시작 끝났습니다. 야, 아이, 박스 처리하네, 이거. 참치, 서울로 이송가네. 어마어마하게 크다.